안녕하세요. 다시 할 겁니다. <coughs> 늘 좀 시끄러워서 가겠습니다. 강아지 한번 보겠습니다. 17일 동안 빨리 보호 못하냐? 아하. 눈의 게임? 무한의 계단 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 많이 안 해봐서 모르거든요? 무한의 계단이고요. 안 보여, 안 봐요, 안 봐요. 안 봐요, 안 봐요. 안 봐요. 아우, 짜증나. 잠깐만요. 일단, 근데 뭔가 필요하잖아요. 해보겠어요. 저 이거 뭔가 좀 초보예요. 비즈니스맨 아닌가? <laughs> 제발, 예. 아테나, 아테나, 제발 아테나. 내 생각에 아테나야. 뭐 정지. 아니, 이게 헤르메스? 나쁘진 않네. 와, 저 진짜 잘해요. 사실 이건 지금, 형아. 사실 이건 형아가 가지고 해주고 있었던 겁니다. 최고 기록, 형아. 형아가 100 갔어. 헐. 형아 진짜 잘한다. 아직 저가 초보여서 그래요. 저 실력은 이거 형아 떨어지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건 달성. 와, 게임 7월 1이다. 이름이 뭔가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. 오, 100! 아, 168. 메달이군. 저 실력. 이거 어떡해. 아, 일단, 캐릭터 너무 조금이에요. 꾸미기? 뭐야, 다. 여러분, 근데 이제 끝나겠습니다. <laughs>